안녕하세요. 에어컨 뱅크입니다. 제가 저번에 그 동영상에서 예, 이거 뒷불 게이지 체크할 때 동상 안 걸리는 방법 요령을 갖다가 촬영을 했는데, 그리고 제가 그 고무 요거 바킹 가는 방법 요거를 설명을 드렸는데, 아유, 아는 동생이 또 전화가 와갖고 자기가 그 형님이 하라는 대로 고무 바킹을 갈았는데 자꾸 게이지를 얘를 하려고 이렇게 돌리고 이제 빼려고 딱 이렇게 빼면은 고무 바킹이 자꾸 날아간답니다. 그래서 몇 번 갈았는데 자꾸 날아가서 고장이 났답니다. 아니, 자꾸 날아가 갖고 잊어먹었답니다. 그래서 하면은 또 빠지고 하면은 또 빠지고 그래서 그래서 야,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가 있냐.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제가 이거 가는 그래서 바, 방법을 동영상으로 찍어 드리겠습니다. 난 도대체 왜 그러는지 이해를 못 하겠는데, 하여튼 자, 고무 바킹 가는 방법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침 지금 제 것도 여기 고무 바킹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이빨이 나갔습니다. 여기 이빨이 나가갖고 찢어져 갖고, 저는 뭐 새는 정도는 아닌데 하여튼 요 정도 요렇게 요렇게 이빨이 나가서 요렇게 찢어졌다 그러면 요렇게 된 건 갈아줘야 됩니다. 예, 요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니플 뚜껑으로 예, 핀을 뺍니다. 이렇게 뺐죠. 이렇게 핀을 빼고 여기서 이제 고무 바킹을 빼내야 됩니다. 고무 바킹 이빨 다 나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뺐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빨이 이렇게 나갔죠. 여기 이빨이 이렇게 나갔습니다. 찢어갖고, 자, 요런 거에서 가스가 샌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꼽은 바킹을 갈 때 보면은 이제 제가 두 종류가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사일공하고 투투용이 있습니다. 자, 투투용으로, 그리고 고무 바킹을 살 때 한 다섯 개에서 열 개씩 이렇게 사다가 비치해 놓으십시오.
자, 고무 바킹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깔때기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때기식으로. 그러니까 밑에가 좁고 위로 올라오면서 굵어지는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밑에가 좁아진 부분이 밑으로 가게끔, 그러죠? 깔때기식으로 위에가 올라가게끔 그렇게 해야지 안 빠집니다. 근데 아마 그 후배는 아마 얘를 반대로 끼워 놓은 것 같아요. 반대로 끼워 넣었으니까 얘가 자꾸 이렇게 빠져서 도망가죠. 그리고 사일공 같은 경우는 일자 통으로 되어 있고 일자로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쪽 면이 마모가 됐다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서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투투용은 요거 깔때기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뒤집어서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빠져서 나가겠죠. 왜냐하면 위에가 얇은데 얘를 뒤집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그냥 일회용으로 버리시고 갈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요렇게 됐죠? 얘를 이렇게 끼워줍니다. 끼웠죠? 끼웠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이렇게 넣고, 자, 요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참고로 팁은, 어떤 분들은 이 팁, 그 안에 핀을 좀 요렇게 좀 많이 빼놓는 분 계십니다. 이렇게 좀 요, 요 일직선에서 좀 튀어나오게. 물론 요렇게 하면은 게이지 그 압체크 할 때는 유리하겠지만 나중에 그만큼 얘를 풀르고 뺄 때 가스가 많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길이를 조절을 해서 딱 수평에서 약간 더 들어가게끔 그렇게 해서 조절을 해주시면은 핀 뽑고 뺄 때 가스가 덜 나옵니다. 양이. 자, 요렇게 일직선으로 됐습니다. 요렇게 해서 갈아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가 게이지 재고 뺄 때 이렇게 탁 빠져나갈 일이 없다. 예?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거 핀 안 빼고 그냥, 그냥 또 억지로 넣는 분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들어가지도 않고 나중에 핀 빠집니다. 자꾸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마찬가지로 이제 니플, 제가 너, 저번에도 설명드렸는데 요 니플, 니플 핀 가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얘, 얘도 똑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니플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싹 잠궜는데도 핀에서 계속 샌다. 그러면 이 핀도 갈아주는 겁니다. 요 핀도 핀은 자재상에서 따로 안 파는 것더라고요. 저는 그래갖고 그 아파트 매립배관 그 설치 하러 다니는 동생들이 있어갖고 걔네 보고 매립배관 할 때 요 핀, 니플에 있는 핀 좀 빼갖고 모아놓으라 그러거든요. 그럼 걔가 한 번씩 모아놔갖고 한 삼, 사십 개씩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하는 건데, 자, 요것도 요령이 있는데, 일단 뭐 가스에서 샌다면 이제 가스를 몰고 그 다음에 핀을 빼야겠죠. 핀을 빼는데 얘가 거의 열 개 중에 일곱, 여덟 개는 핀이 빠지는데 걔 중에 하나, 두 개가 핀이 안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뭐 그런 거 참 신기한데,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빠져야 되잖아요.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빠져야 정상인데 한 열 개 중에 한 개, 두 개는 이렇게 안 빠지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얘 그 서비스 밸브를 교환하던가 아니면은 얘를 아예 뽑아버리는 겁니다. 이 펜치로 해갖고 롱노즈로 해서 뽑아버려갖고 아예 빼버린 다음에 얘 요 니플을 갖다가 사라기를 내서 이렇게 사라기를 내서 하나를 더 만들어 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니플이 샌다 하면 이렇게 빼고 새 거를 갖다가 이렇게 넣고 이렇게 가려 이렇게 해서 교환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얘 여기서 이제 가스가 안 샌다. 근데 그 제가 말한 대로 오래된 것들은 핀을 갈아도 그 자체가 유격이 생겨갖고 그래도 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감안하셔갖고 하여튼 얘 안 빠지는 것들은 뽑아낸 다음에 이 니플을 하나, 요 사라를 내갖고 하나 더 만들어주고 게이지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라. 하여튼 요런 방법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컨 뱅크였습니다.